정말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순간입니다. 최고의 클럽 브랜딩 상을 수상한 팀은 바로 엘에이에프씨였습니다. 손흥민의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여정이 마무리된 이후 예전만큼 축구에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어제 새벽 토트넘 호스퍼의 경기를 지켜봤지만 경기 내용은 솔직히 말해 몰입감을 주지 못했고 자연스럽게 손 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활약하던 시절이 더욱 그리워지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런 시점에 손흥민과 관련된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을 영입했던 클럽 엘에이에프씨가 글로벌 사커 어워드, Global Soccer Awards 에서 최고의 클럽 브랜딩 상 Best Club Branding Award를 수상하며 전 세계 축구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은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으로 말 그대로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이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는 단순한 마케팅 성과를 넘어선 구단 정체성과 글로벌 영향력에 대한 공식적인 인정입니다. 저 역시 직접 시상식을 지켜보며 그 의미를 더욱 분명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엘에이에프씨가 호명되는 순간 손흥민이 구단에 남긴 막대한 영향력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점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그는 단순히 경기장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가 아니라 엘에이에프씨라는 브랜드 자체를 세계적으로 끌어올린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이제 단순한 상품이 아닌 구단 브랜딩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열린 글로벌 사커 어워드 시상식에서 엘에이에프씨는 당당히 최고의 클럽 브랜딩 상을 품에 안았습니다. 이 상은 축구계에서 결코 가볍게 여겨질 수 없는, 없는 매우 상징적인 상입니다. 솔직히 말해 손흥민이 등장하기 전까지 미국 축구는 세계 무대에서 변방의 스포츠로 인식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합류 이후 엘에이에프씨는 물론 엠엘에스 전체 위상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해외 언론 역시 이번 시상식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해외 매체는 바르셀로나를 닮은 아름다운 클럽 이천이십오 글로브 사케요 어워드에서 최고의 영예를 차지하다 라는 제목으로 시상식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축구뿐만 아니라 음악 부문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수상 내역을 소개하며 이번 행사가 단순한 축구 시상식을 넘어선 글로벌 문화 이벤트였음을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세계적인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려한 공연과 함께 시상식을 즐긴 갈라 행사가 펼쳐졌으며 이천십오 글로브 사커 어워드는 축구의 중심지로 불리는 두바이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일요일에 개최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이 시상식은 전 세계 축구 엘리트를 발굴하고 조명해온 전통 있는 무대로 두바이 스포츠 위원회 Dubai Sports Council 가 주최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 역시 아랍에미리트에서 개최되며 유에이이가 글로벌 스포츠 허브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상식에서는 남녀 최우수 선수, 올해의 감독, 올해의 클럽 등 축구 전반을 아우르는 다양한 개인상과 단체상이 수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엘에이에프씨의 수상은 현대 축구에서 브랜딩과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라리가에서 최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저녁 행사는 라리가 관련 시상식으로 시작되었고 바르셀로나가 단연 주목을 받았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최우수 라리가 클럽으로 선정되었고 한지 플릭 감독은 최우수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게임 부문에서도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휩쓸었는데 얀 오블락이 최우수 골키퍼, 하피냐가 최우수 라리가 선수, 라민 야마리가 최우수 유소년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인 뎀벨레는 가장 권위 있는 상인 이천이십오 글로브 사커 어워즈 올해의 남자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음바페, 하피냐, 비트나, 라민 야마리를 제치고 최고상을 거머쥐었습니다. 한편 호날두는 중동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하며 이 지역에서 스포츠가 갖는 문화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수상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그의 수상 경력을 살펴볼까요? 올해의 남자 최우수 선수 뎀벨, 여자 최우수 선수 본마티, 올해의 클럽 피에스지, 올해의 여자 클럽 바르셀로나, 올해의 감독 엔리케, 최우수 미드필더 피에스지의 비티티, 최우수 공격수 라민 야말, 어메이징 플레이어 투, 최우수 에이전트 멘데스 등등. 하지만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엘에이에프씨가 최고의 브랜드 클럽으로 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 손흥민 덕분에 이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놀랍죠? 바로 여기 있습니다. 최고의 브랜드 클럽이라니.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한 상이 아닙니다. 정말 의미 있는 상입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최고의 브랜드 클럽 상을 수상하는데 손흥민이 어떻게 기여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이 상을 수상한 것은 손흥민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엘에이에프씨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를 보세요. 손흥민 이적 전 엘에이에프씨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육만 오천 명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당시 저는 십일만 명이었고요. 그런데 손흥민 영입 이후 엘에이에프씨의 구독자 수가 약 이십삼만 명이나 늘었어요. 엘에이에프씨 구독자가 삼 점 오 배 정도 증가한 셈이죠. 제가 엘에이에프씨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하는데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십오만 명밖에 늘지 않았어요. 겨우 사만 명 정도밖에 안 늘었지만 저도 엘에이에프씨처럼 구독자 수를 늘리고 싶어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부탁드려요. 아무튼 엘에이에프씨의 손흥민 영입으로 유튜브 구독자 수가 약 삼천오백 명 늘었네요. 자, 그럼 인스타그램을 볼까요? 처음 팔로워가 몇 명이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덕분에 팔로워가 백삼십이만 명이나 늘어나면서 그의 영향력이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손흥민 관련 영상 조회수를 보면 손흥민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규칙을 어긴 영상은 조회수가 이백칠십만 회에 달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 부앙가 영상은 십오만 회밖에 되지 않죠. 손흥민이 의식을 치르기 직전인 이 영상도 백십칠만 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이 규칙을 어긴 영상인데도 이백칠십만 회 조회수를 기록한 것을 보면 손흥민의 영향력이 엘에이에프씨를 브랜딩의 전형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고의 클럽 브랜딩상은 단순히 멋진 유니폼이나 효과적인 마케팅만으로 주어지는 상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 이 상을 받았나요? 이 상은 세계적인 이해 증진에 기여하는 콘텐츠 커뮤니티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축구계까지 확장된 커터의 국제적 브랜딩 성공 여부를 평가합니다. 다시 말해 축구 클럽을 세계적인 스타로 탈바꿈시킨 주요 클럽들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역대 수상팀들은 대부분 유럽의 주요 클럽 해체된 클럽 또는 탄탄한 글로벌 팬층을 보유한 팀들이었습니다. 이러한 특수성을 고려할 때 명문 리그 일 소속인 엘에이에프씨가 이 상을 수상했다는 것은 더욱 놀라운 일입니다. 왜일까요? 엘에이에프씨는 이전에는 이러한 상과 연관이 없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 경력과 세계적인 팬층을 보유하고 있지만 전통적인 명문 클럽이라는 이미지는 없었습니다. 리그 사케어에서 승격한 지 불과 몇 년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엘에이에프씨는 최고의 클럽 브랜딩상을 수상하며 그들의 성과와 인지도를 입증했습니다.
따라서 손흥, 손흥민의 활동은 프로 수준의 브랜딩 도약으로 볼 수 있지만 손흥민이라는 선수 자체가 엘에이에프씨에서 뛰는 것만으로는 일반적인 스타 플레이어만큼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소셜미디어와 유튜브 구독자 수는 약 네 배 증가했습니다. 손흥민 관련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미국뿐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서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일회성 성공이 아니라 손흥민의 영향력 덕분에 앞으로 장비 소개 영상, 훈련 영상, 팬 반응, 콘텐츠 상품 판매 등 더 많은 콘텐츠가 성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엘에이에프씨가 이천이십오 사케오 어워드에서 클럽 포인트 브랜딩 상을 수상한 것은 손, 손흥민의 영향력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엘에이에프씨의 스타 마케팅 전략을 성공으로 이끈 것은 손흥민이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단순히 잘해서가 아니라 손흥민과 같은 자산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구단 브랜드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활동은 엘에이에프씨의 구단 가치를 높였지만 이제 그가 없는 리그는 점점 더 재미없어질 것 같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손흥민 선수의 프리시즌 훈련 시작과 여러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 저도 앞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FIFA 월드컵 메시 호날두와 나란히 손흥민을 공식적으로 기리다. 피파가 손흥민을 메시와 호날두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적인 축구 아이콘으로 공식 선정했다. 최근 FIFA 월드컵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은 강렬한 그래픽 이미지 구장을 게시하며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게시물에는 향수를 자극하는 질문이 함께 담겼다. 여러분의 첫 번째 유니폼 뒷면에 새겨진 이름은 누구였나요? 이 게시물은 단순한 참여형 질문을 넘어 축구 팬들의 최초의 열정과 추억을 상징하는 깊은 의미를 지닌 콘텐츠였다. 피파는 이 게시물을 통해 각 선수의 이름과 등번호를 함께 소개했는데, 이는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처음으로 유니폼을 갖고 싶게 만들었거나 축구라는 스포츠를 사랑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시작의 아이콘들을 의미한다. 이 명예로운 명단의 선두에는 당연히 현대 축구를 대표하는 두 신화가 자리했다. 리오넬 메시 아르헨티나 열 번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포르투갈 칠 번 이다. 이외에도 킬리안 음바페 프랑스 열 번, 네이마르 브라질 열 번 와 같은 슈퍼스타들, 그리고 각국을 대표하는 중원의 사령관들인 케빈 더 브라위너 벨기에 칠 번, 루카 모드리치 크로아티아 열 번, 해리 케인 잉글랜드 열 번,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폴란드 구 번 역시 함께 이름을 올렸다.
이처럼 전설적인 이름들로 가득 찬 명단 가운데 단연 눈에 띄는 존재는 손흥민 대한민국 칠 번이었다. 특히 피파가 선정한 아홉 명의 선수 중 손흥민은 유일한 아시아 선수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닌다. 피파가 손흥민을 팬들의 첫 번째 유니폼에 새겨진 이름으로 선택했다는 사실은 그의 현재 위상을 상징적이면서도 정확하게 보여준다. 그는 더 이상 단순히 뛰어난 아시아 출신 스타가 아니라 명실상부한 글로벌 축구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피파의 게시물이 공개되자마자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댓글창에는 손흥민, 손흥민의 이름과 함께 자신의 첫 번째 유니폼에 얽힌 추억을 공유하는 팬들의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졌다. 특히 아시아 팬들은 자신들의 우상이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상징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 사실에 커다란 자부심을 드러냈다. 실제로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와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수년간 상징적인 일 번 유니폼을 입고 활약해왔으며 수많은 어린 팬들에게 꿈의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다. 현재 손흥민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에서 엘에이에프씨 유니폼을 입고 또 다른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 그는 경기장 안에서 팀 전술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의 마케팅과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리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다. 피파의 이번 선택은 하나의 분명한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축구 스타를 넘어 전 세계 축구 시장과 팬 문화를 움직일 수 있는 상징적인 존재라는 점을 피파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다.